제발 하나만 더. 오케이. 어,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삼 점 이 버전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자, 보라색 자리, 매직 자리는 파벳, 레어 자리는 레이스. 자, 가보겠습니다. 어, 뭐야. 춤추고 싶나 본데? 자, 네 개 잘 빠졌고. 자, vulture 울트라 일 업씩 눌러주고. 자, 일 개미 돌려줄게요. <clears throat> 오케이, good.
전투 준비 완료.
컷. 오. 오. 자, dragoon 편식. 두 편, 두 편. 자, 자일하고 저 일 주시면 안 돼요. 자, dragoon 가보자.
준비가 끝났다.
까비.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Dragoon 하나만 좀 어떻게 안 되나? 오케이, 나이스.
도움이 필요하다.
자, 편식 됐고, 이개미가, 오, 남고 나왔다. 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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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고?
나도
살짝 까비. 음,
무슨
절벽 떴던 삼 개미 왔고, 그럼 다음날 일 개미 올 거고. 마린 뮤탈.
공격을 시작하자.
아칸 두 개? 센터 아칸 두 개 인정이긴 한데. 이거 아칸 하나 더 나오거나, defiler 나오거나, 여고 나와도 되고, 아니면 다크나 탱크 나와서 lair 붙여도 돼.
공격을 시작하자.
진짜, 진짜 웬만해서 먹을 수 있어. 아, 울트라?
전투 준비 완료.
어. 아, 씨. <laughs> 아, 알자리긴 한데. 아, 지금 여고 없이 약간 무쓸몬데. 자, 일단 아칸 십 업. 예, defiler 조금 눌러놓고. 음, 아. 아니야, 그래도 알자린 게 어디야. 아비토보다 백 배 낫지. 억장이 무너지네요. <laughs> 아, 내가 이따가 효자 할 거야. 이따가 지금 이제 약간 나중에 크게 갚으려고 지금 이제 C 물어오는 중이야. C 물어오는 중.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아, 나는 편식했는데 뭐 하는 거냐고.
전투 준비 완료.
오, 오케이, 오케이. 야, 그래도 구라면 나쁘지 않아. 구라면 나쁘지 않아. 자, 아, 팔라구나. 아, 팔라면은 인정이지. 이건 충분히 먹겠지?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라.
오케이. 혹시 몰라서 조금 더 눌렀어요. 일갱이 돌렸고. 자, 그러면은 이제 그남그녀 몇 편 울치 럴럭키 요렇게 하면 되네. 자, 살짝 늦어져, 살짝 계획에 차질이 있었지만 그남그녀 나왔고 레어 레이스도 하나 있고, 이, 이제 보니까 이제 선녀죠? 너무 이쁘죠? 자, 탱크. 오케이. 없는 거 좋고. 자, 레이스 보고 팝에 매직 자리. 자, 울트라 추가. 자, 보고 보고 defiler defiler. 진작 나오지, 이 자식이. 이게 다 잡으니까 이제 나오고 있네. 이거 한 번 더 볼게요. 파백. 그래, 짝 맞았다. 여기서 리버 뜨면 돼. 야, 뭔가 defiler가 많다. 빨리 <laughs> 빨리 파랑님 defiler 많은데요. 자, 오, 울트라 울트라.
공격을 시작하자.
자, 다섯 개 <laughs> 반납하세요. 어, 아칸 세 개. 이제 아칸 보자. 아비터. 아, 오늘 레어는 조금 안 따라준다. 남고. 잠깐만, 몇 편이
과거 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느니라.
다크 없는 것 같은데? 벌처 뮤탈. 어, 십일화라 상관없어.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노라.
매스 defiler. 아, 미친. 레어 너무 슬프다. 자, dragoon. Wraith dragoon. 매직 스카웃. 아, 심라심이 미네랄 쓸까 말까 계속 고민 중인데 애매하다. 레어 레이스도 하나 있어가지고. 그렇다고 매직 파벳이 많은 것도 아니고. 제발 몇 편?
준비가 끝났다.
십사 라운드. 아, 아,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이번에 안 나오면 쓰자고. 그럴까?
마이씨. 가자. 아, 뭐야, 여기 왜 시민 세 개야. 와, 선 넘네.
광전사와 혈귀 준비되었습니다.
어, 울트라 나이스. 그렇지. Dark, dark, dark. 오, rare wraith. Rare wraith 네 개 뽑는다. 오, 몇 편 나이스. 야, 이 정도면은, 어, 야, 시민 적당히 썼다. 자, 그러면은 몇 편 됐죠? 울칠도 했죠?
매그나스호가 달릴 준비를
그러면 여기서 이제 리버만 나오면은 완벽해져. 나이스. 자, 이러면은 십라 시민 쓴 거 게이드. 오, 세 개. 야, 설마 다섯 개 생으로 뽑나요, 이거? 보여주나? 파백. 매직 자리는 몇 개야? 네 개. 아니요, 리버 한 개만 더 줘. 골리앗. 왜? 뭐 했는데? 와, 미친. <laughs> 야, 탄핵 하나하나 수리검 하나만 있어도 좀 그런데 둘 다 갖고 있으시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어, 네 개 나왔어. 이거 그냥 templar 보고 다섯 개라고?
확 불질러 버릴까요?
Templar, 아, 이거, 씨.
제 관심을 끄셨군요.
Templar 보고 삼개미 노려보는 게 낫지 않을까? 구백, 구백에 미, 가스 사, 백사십육 있거든요? Rare dragoon 있고. 할만한 것 같은데?
광전사와 혈귀 준비되었습니다.
나이스! 자, 삼개미 go! 속수 좀 눌러주고. 자, 이십칠, 십팔. 그 다음에 rare wraith 네 개. 그럼 이십 라 딱 받은 걸로 알자리 할 수 있죠? 그렇지! 컷! 와, 야, 십라 시민 스노우볼 오지게 굴렀다. 어? 다섯 개. 아칸. 여섯 개. 자, 매직 자리도 하나 남았어.
매그나스호가 달릴 준비를 하며
여고, 속수, 설마 레어 파벳 다 모으나? 아, 매직 파벳? 원래 이십 라 전에 삼 개이 많이 먹나요? <laughs> 고, 고수들은 좀 그렇지. 잠깐만, 매직 파벳 하나 남았고, 삼 개미 먹었고. 자, 이십 라 요번에 잡고, 나이스! 알자리? 까비. 자, 골리앗 Defiler 보고, 마린 촉수 보고, 저글링. 오케이, 없는 건 다 환영. 그 다음에 레이스 들어가서 알자리하고, 그 다음에 두 번 보고, 음, 그래, Templar 나온 거 좋았다. 그러면은 이제 발리가 중에 하나가, 하나도 없기 때문, 어, 없긴 한데, 내가 유니크 시민 두 개라 여차하면 넣으면 되고, 일단은 유니크를 좀 더 보는 걸로. 마린, 아, 미쳤나. 왜 그러는데 갑자기. 유니크 열심히 뽑아봐야겠는데요, 이러면? 음, 일단은 매직, 탱아디 매직 스카웃은 다 있고, 음, 약간, 아, 애매해졌어, 게임이. 좋은데, 여기서 만약에 진짜 다칸, 가디언 요 정도, 아니면 발키리, 다칸, 가디언, 발키리, 약간 요 정도에서 한 두 개 정도만 떴으면 진짜 대박각인데. 아, 마린 저글링 합쳐봐? 너무 멀지 않나? 야, 근데 진짜 신라시민 썼다가 진짜 크게 구른다. 생각했던 거 엄-, 이상으로 엄청 굴렀는데? 자, 레이스 하나 더. 자, 마린, 레이스, 울트라, 히드라, 여고, 여고, 아비터. 그냥 밀까? 밀고 스타쉽 인디하고 다 붙이면서 이치 뽑는다는 느낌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lair 묶여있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파드디 레이스 아비터 파면 하나면 되거든?
공격을 시작하자. 나도 토리다스.
들어가자? 아이, 뽑으면 되지. 스인디 주작 다 하고 뽑으면 되지. 자, 주작 천년. 그 다음에 파벳 들어가서 Starship Troopers. 네, 리버 들어가서 Independence. 아유, 콩장님 두두등장 으라차차님 어서오세요. 그 다음에 일, 이 확인하고 기다렸다가 삼 개미 확인하고. 스타쉽 인디 주작 됐죠? 그러면 이제 이런 거 좀 붙이면서, 잠깐 비선은 안 했으니까 Defiler 붙이면 안 돼. 자, 일, 이 확인하고 이번엔 삼 개미 돌려야 되고, 악한 세 개. 자, 촉수 촉수 마린, 아씨. 자, 디바 마린, 어? 어? 국뽕각이다. 오니? 자, 노멀 마린 네 개, 유니크 마린 네 개, 그 다음에 레어 시민 네 개. 딱이죠? 자, 노멀 마린만 모으면 돼. 자, 파베, 어머, 골리앗, 가디언, 오. 자, 일단 노멀 마린, 오케이, 하나. 이십오 라운드라 시간 좀 있거든?
오, 리버 나이스. 나 천년을 먼저 했는데, 아, 시민을 못 쓰는구나. 국군하려면. 리버 해가지고, 아, 리버 팔면서 뽑아볼까 했는데, 음, 아, 이거 애매한데? 마린 해병대 지원해서 이제 못 나온다고? 잠깐만, 아, 잠깐만.
광전사와 혈 준비를 하는가.
오오오, 좋아. 두 개 남았어요? 템 하나도 좋다.
내게 맞서 달릴 준비를 말해라.
어, 유니크 시민 지금 두 개야. 주작하고 시민 받으면 되죠. 나 주작 안 했어? 아까 주작 천년 했어. 주작 천년하고 스인디 했어. 어, 마린 나왔다. 제발 하나만 더. 오케이!
뜨거운 빛을 보게 될
아, 가스천 미쳤다. 와, 개달다 가스천. 와, 씨. 자, 다칸 오케이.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히드라 들어가면 이치되고. 근데 히드라는 없으니까 일단 아직 내가 매직 자리를 안 했거든? 잠깐만. 음, 일단 정리할 거 먼저 좀 해볼까요? 리버 에픽을 먼저 하고 히드라를 좀 이따 뽑는다는 마인드로 해도 괜찮아. 잠깐만. 음... 아! 아, 그러네. 리버가 두 개구나. 그러네. 여기 센터에 하나 더 있네. 그럼 끝났네.
광전사와 혈투는
아, 센터 거를 못 보고 있었어. 아유, 감사합니다. 깔끔했네요. 자, 리버 세 개 했고, 그 다음에 레이스 둘이니까 레이스 하나에 촉수 세 개. 아, 역시 가청자. 비선 나이스, 리버 에픽 나이스. 자, 발키리 템플러. 발키리 붙여도 되죠? 한 캐, 수, 네.
말 못해도 괜찮아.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 오케이. 나 이번 판 안 했지, 다스. 골레, 다칸, 저글링. 자, 골리앗 트럭. 어... 아까 레어 레이스 넣으면서 한 판이 이 판 아니지?
오케이. 어, 전판이랑 잠깐 섞였어. 다 셌고 저글링 보고.
내가
요건 좀 까비. 이거 그냥 가디언도 볼게요. 탄.
내가 넌
어, 여왕님 둘. 템도 보자. 아유, 까비.
엔젤게임
오케이, 엔젤게임즈 마무리하고. 지옥불까지만 나왔어도 괜찮았는데, 안 박아도 됐는데. 그래도 여왕 두 개 나와서 지금 리버 세 개. 열심히 일단은 천사를 좀 빨리 밀어놨기 때문에
광전사와 혈투는
천사를 빨리 밀어놔서 그냥 빨리빨리 붙이면서 에픽 좀 많이 뽑아봐야 될 것 같아. 지금 구성이 조금 애매하거든. 막 완전히 개망했다 막 이 정도는 아닌데 조금 아슬아슬한 느낌 상황? 어, 잠깐만. 오리버 되면 개꿀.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오케이. 캐리언 괜찮았고 자리도 좋아서 위에 촉수 있고 촉수.
공격을 시작하자.
자, 발키리. 그 다음에 탱크 여고. 그 다음에 남고 남고 도라곤 도라곤 가디언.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시간 없다 시간 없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도움이 필요하다.
발키리 있지 않았나? 아, 자리 자리 좀 아쉽고.
준비가 끝났다.
자, 팝의 defiler. 자, 저 저 저 저 탱크 여고 레이스. 오케이, 오리버 나이스. 개꿀. 야, 오리버에 국분 먹어서 업글은 상당히 높을 거거든?
소,
진짜 어지간히만 안 뜨면 돼. 레이스. 아, 레이스 thank you. 자, 가디언 볼게요.
마이너스
아우, 씨. 여왕 둘, rapid 둘, 캐리어 둘,
도움이 필요한가?
팝에
공격을 시작하자.
레이스. 레어가 다섯 개. 나 시민 몇 개 있냐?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어 있는가?
시민 여섯 개. 두 개, 하나 똑같은 거 뽑고 하나 정리하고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도라곤. 자, 발키리. 그 다음에
전투 준비 완료.
defiler 여고 레이스. 나 그러면은 두 개 더, 어, 발키리. 네.
마이너스도 괜찮아.
음, 아, 근데 사레피는 너무 싫다. 자, 세 개죠. 레어 딱 하나만 더 보고 마무리하죠.
준비가 끝났다.
오케이, 여기까지.
자, 촉수 파벳 골리앗 defiler. 촉수 파벳 골리앗 defiler. 순서가 좀 이상하고 기분 탓입니다. 자, 보고 보고 저글링 가디언. 이거 그냥 발키리 먼저 보자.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어, 삼지옥불 되면 저게 엄청나게 좋은 수인데 안 나오면 너무 안 좋아지는데. 자, 일단 가디언 볼게요. 지옥불 캐리어 여왕까 래피 여, 아, 그래 래피드까지.
난 한 놈만 봐.
아직 한 발 남았어요. 이거 그냥 이거 팔고 여기로 가자.
도움이 필요한가?
내가 바로 칼날이야.
아, 씨. 야, 여왕으로 가야겠다. 래피드가 낫나? 아니야, 아니야. 여왕이, 아, 아, 아니야. 그래, 래피드보다 여왕이다. 여왕님이다. 여왕님이다. 저글링도 있고, 그래, 나름 킹글 공유 하나씩 있어. 자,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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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내가, 저, 국군이랑,
이대로라면
오리더랑, 지금, 점, 점드라 먹었나? 점드라는 기억 안 나고, 비선도 먹었고, 아, 이거 왜 눌러? 업, 업글은 충분해.
준비를
점은 안 먹었죠. 어. 자, 업이 낮진 않아. 아, 살짝.
내그나소 달릴 준비를 한.
제발. 왼쪽 저글링 킹글 공유 가자. 극딜. 된다, 된다, 된다. 카! 예! 야, 아까 거기 국군에서. <laughs> 야, 씨, 국군 가스 개달게 썼다. 와, 나이스. 자, 저는 래피드 세 개, 그 다음에 여왕 네 개, 어, 칠십업, 오십삼업, 네, 저글링, 다칸, 네, 캐리어 두 개, 어, 이십삼업, 그 다음에 옥불이 두 개, 삼십칠업으로 클리어했습니다. 파랑 비석 뭐냐고. <laughs> 립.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빨간색 디엘디님은 여왕, 어, 뭐야. 야마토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오야마 구십일업에 유령둘, 여왕 셋 클리어 축하드리고, 그 다음에 갈색 갈색이 누구시지? <laughs> 내가 채팅을 한 번도 안 치서 모르겠네. 네, 갈색님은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수리. 오수리 육십칠 업에 래피드 세 개, 지옥불 세 개. 그 다음에 탄핵 두 개, 탄핵 세 개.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판 가볼게요.